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왕이 사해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아브라함이 소돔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무론 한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오직 소년들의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취할 것이니라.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에덴과 에덴 동산을 주셨으며 에덴 동산이 아담 타락으로 시간 속에 떨어지면서 변질되고 노아 홍수로 지구의 변혁으로 에덴 동산 중심이 원래 모습과 달라지고 오늘날의 에덴 동산의 모습은 알 수 없게 되었으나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 이후에 이 모습이 회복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 때에만 해도 많은 변화된 모습이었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에덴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 칠천 년의 시간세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창조 목적을 가르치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이며 이것은 창세전의 삼위 하나님의 디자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창조 목적을 훈련받고 본향으로 귀환하는 잠깐 이 세상에 내려온 자들입니다. 이 창조 목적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의 최초 중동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내려오는 아브라함을 소돔 왕이 사해 골짜기에서 찾아와 물품은 너가 가지되 사람은 나에게 보내라고 요구합니다. 사해 골짜기는 왕의 골짜기인 이 세상의 왕의 골짜기요, 고난의 땅이요, 불타는 땅이요, 쓰레기장인 의미인 힌놈의 골짜기로 게헨놈으로 불리우는 지옥을 의미하며 지옥의 위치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하여 자신을 위해 피라밋 기둥을 세운 곳입니다. 피라밋은 바벨론 종교로 사탄을 표현하며 가짜 평화의 아버지로 평화의 아버지인 다윗에게 압살롬이 사탄의 모형으로 반기를 든 곳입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점령지를 지옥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과 왕들이 왕의 골짜기에서 바알에게 인신제사하는 곳으로 유대인 자녀들을 불에 태워 제사했기에 주전 오팔육 사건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두 짐승 세력이 기독교인의 이름으로 이 짓을 하고 있는 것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중동 전쟁을 하고 내려올 때에 소돔왕이 사해 골짜기에서 나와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축복하신 것은 예수님이 피 흘리실 것을 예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살렘은 예루살렘의 준말로 평화, 즉 샬롬의 의미로 창조주와 피조물과 관계의 평화를 의미하며 피조물이 창조 목적대로 살고 관계가 좋을 때 쓰는 말이 평화입니다. 예루살렘은 창조주와 피조물이 평화스럽게 지내는 도시요 에덴 동산이며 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회복되게 됩니다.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요 공의의 왕이요 불의를 견디지 못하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이 창조 목적대로 살지 않는 것이 불의입니다. 멜기세덱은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평화를 이루는 왕이요 살렘 왕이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곳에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곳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화평이 실현되는 곳이요 창조 목적이 실현되는 곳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고 화평이 무너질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디자인하시고 에덴에서 샬롬과 공의가 무너지겠구나를 아브라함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에는 창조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도 파괴자도 창조하셨다고 하셨으니까요. 아담을 창조하시고 사탄이 사해 골짜기에 있다가 아담을 타락하게 하고 시간세계 속에 넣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살렘 왕이 떡과 포도주를 갖고 오신 것으로 성육신하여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살이 뭉개지고 피가 흘려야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는데 그 자리가 이 자리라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피를 흘려야 하는 것을 보여주셨으나 아브라함은 몰랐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시나리오를 이루기 위해 드라마로 보여주신 것이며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요, 영생 얻는 떡이요, 참양식이요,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요, 참된 음료요, 생명수요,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갖고 나타나셨으나 아브라함은 몰랐습니다. 이삭 십육 세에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면 죽지 않게 해주겠다는 것도 왜 그래야지 하는 것도 몰랐으나 그는 순종하였으며 바울을 통하여 모리아산의 이삭은 예수의 표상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모리아산에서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를 뒤집어 쓰기 위해서는 육이 찢기고 피를 흘리셔야 복으로 회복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일방적으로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아담이 타락한 자리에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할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루시퍼가 타락할 때에 즉시 불못에 던지시지 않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함께 살게 하다가 이 세상 칠천 년이 끝나서야 불못에 던질 것을 디자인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사단이 왕노릇하는 곳이요, 가짜 평화의 왕이 진짜 행세를 하는 곳임을 보여주기 위해 힌놈의 골짜기 만들어서 이 세상 왕으로 임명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창조 목적 훈련을 하다가 이 세상 칠천 년이 끝나면 불못에 던지는 하나님의 플랜 속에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사탄을 소돔 왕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탄은 사해 골짜기요 어둠의 골짜기에 있었으며 이곳에서 나와 아담을 타락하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에 보내신 것은 가나안이 에덴과 에덴 동산의 센터가 있는 곳으로 인도하셨으나 우리는 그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이 장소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성전이 지어져야 되고 예수님이 그곳에서 죽으셔야 되는 이야기가 구약 이야기입니다. 아담 타락으로 이 세상은 창조 목적 학교인 것을 깨닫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가나안으로 보내시고 구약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지금은 이 학교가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짜 이스라엘 왕들이 사해 골짜기와 압살롬의 골짜기에서 평화의 아버지로 이 세상을 평화의 도시로 만들고자 하고 있고 이 세상을 신세계 질서를 만들기 위해 판을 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을 일방적으로 부르셔서 창세전 삼위 하나님의 디자인을 이루시기 위해 역사의 드라마로 보여주시고 지금은 드라마 끝에서 예수님의 공중재림의 때가 되었습니다. 온 세상이 불법으로 가득 차고 가짜가 더 진짜같이 행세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사 드라마를 보고 재림을 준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 드라마를 보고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믿지도 않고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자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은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좁고 협착하여 들어가는 자가 적다고 하시고 죽음의 책에 기록된 자들이 훨씬 많음을 사도 요한이 보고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재림의 때에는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입니다. 지금은 재림 직전의 때이기에 당연하게 가짜 평화를 외치는 자들과 양의 옷을 입은 이리들인 가짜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있기에 주님은 잘 견디고 깨어있어 재림을 준비하고 재림을 외치는 파수꾼이 되으라고 하셨으나 모든 기독교인이 듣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소수요 신부들만이 듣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고 행하는 자는 환난의 바람이 불 때 들림을 받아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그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복이란 이 세상의 복이 아니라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영생의 복입니다. 우리는 영의 이목구비가 열려야 합니다. 지금은 사람의 지성을 뛰어넘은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가짜인데도 진짜 같은 영상들이 넘쳐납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이목구비가 열리지 않으면 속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는 시대입니다. 주님께서 깨어있으라 하신 말씀은 재림이 있음에 대하여 깨어있으라는 것이며 깨어있는 자는 재림을 준비하고 있으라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부르신 이유와 구약 이야기를 주신 이유에 대하여 바로 알고 우리는 재림을 준비하는 지혜 있는 신부 후보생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부르시고 구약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 드라마를 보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본분을 바로 알고 창조 목적을 잘 훈련받고 드라마가 끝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목격하고 있는 때에 살고 있는 우리는 공중 재림하실 주님을 혼인잔치에서 뵙기를 위해 산고들을 잘 견디고 재림이 있음에 대하여 깨어있어 재림을 준비하는 지혜 있는 다섯 처녀와 같이 오늘도 주 맞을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 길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듣고 배운 바대로 순종하여 죄에 대하여 점도 없이 흠도 없이 주님을 평강 가운데서 맞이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오늘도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라나타를 자신에게 외칠 수 있는 신부로 준비하겠습니다. 각 가정마다 올리는 찬양과 기도를 흠향하시고 영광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가족 일원들이 모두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까지의 지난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고 행위록에 죄가 기록되지 않는 오늘이 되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복의 근원으로 축복하시고 구약의 역사를 드라마로 보여주시고 이제 드라마의 끝이 눈앞에 있는 때에 우리는 가짜 평화의 아버지들의 행위가 노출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기에 산고들을 잘 견디고 재림에 깨어있어 재림을 준비하기 위하여 영의 이목구비가 열려 성령의 교회들이 가시는 말씀을 듣고 각 가정에서 올리는 경배와 간구를 들으시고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예복을 입는 오늘이 되기를 소원하는 신부 후보생들 위와 각 가정 위와 각 사람 머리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